안녕하세요. 우비이모TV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우비이모입니다. 오늘은 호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호두 좋다는 말은 예전부터 많이 들어왔었죠. 특히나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뇌에 좋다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뇌 건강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우리 피부를 보호해주고 심장을 튼튼하게 만드는데 도움을 준다는 호두. 매일 호두 5알을 먹으면 굉장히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다고 하는데 지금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가장 첫 번째, 뇌 건강을 향상시켜줍니다. 호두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요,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킬 수 있게 만들어주는데요. 우리 몸에서 뇌가 최적의 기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뇌도 같이 노화가 일어나게 되고 우리는 또 살면서 치매를 굉장히 걱정하게 되잖아요. 하지만 호두를 먹게 되면 뇌의 노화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인지장애나 치매 같은 증상을 개선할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심장을 강화시켜준다는 것입니다. 호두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은 유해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동시에 우리 몸에 좋은 콜레스테롤을 증가시켜준다고 하는데요. 이로 인해 심혈관 질환을 예방을 하고 심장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호두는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면역력을 강화시켜주고 신체 염증 반응도 감소시켜준다고 하네요. 다음은 피부를 보호해주는 것입니다. 호두에는 비타민 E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비타민 E는요, 활성산소로부터 신체를 보호하며 피부를 개선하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신경이 쓰이는 피부 주름이나 건조해지는 현상을 예방을 해주고요, 노화를 방지해준다고 합니다. 혹시 평소 눈밑이 어두운 다크서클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계시다면요, 꼭 이 호두를 드셔주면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다음은 체중 조절 효과입니다. 견과류 같은 경우에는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분들에게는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것도 많이 드시면 안 된다는 거 아시죠? 여튼 호두는 다이어트를 진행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추천할 수 있는 간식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굉장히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므로 먹게 되면 포만감도 느낄 수 있고 우리 몸도 건강하게 해주니까 일석이조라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기분을 개선해주는 효과입니다. 먹어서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되는 음식, 바로 그게 호두인데요. 우울한 기분을 개선하거나 스트레스 수준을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 몸 안에서 호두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은 필수 지방산을 보충을 해주고요. 기분도 개선시켜주기 때문에 정신건강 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까지 매일 호두 5알을 먹으면 생기는 놀라운 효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신가요? 하루 5알이면 부담스럽지도 않고 우리가 쉽게 실천해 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비이모는 또 좋은 정보로 곧 찾아올게요. 여러분, 빠빠이.